우리가 교회는 교회력에 의해서 일정과 행사들을 정합니다. 보통 이제 신년 1월 1일부터 모든 세상의 역사는 시작되지만은 교회는 12월 달부터 이렇게 교회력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성탄절이 있죠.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과 함께 성탄절이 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들 신년 예배를 드리고, 또 사순절 기간과 고난 주간을 거쳐서 부활절이 있고, 또 그 다음에 맥추 감사 주일을 하고, 또 추수 감사 예배를 드리고, 또 다시 우리는 이제 또 사무총회를 하면서 또 1년을 마무리를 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교회력으로 해서 우리는 교회 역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늘 주와 동행하는 삶을 1년 동안 살자 해서 이런 절기들이 있습니다. 이런 절기들이 있듯이 유대인들도 우리가 아는 3대 절기가 있잖아요. 그 절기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유월절 절기입니다. 유월절 절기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나와서 종에서 자유인이 되는 거, 종에서 자유인이 되는 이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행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들에게는. 그래서 이것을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자손들 대대로 이 하나님께서 나를 애굽에서 종이 되었던 나를 자유인으로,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 이끌어내신 구원하심에 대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특히 기억하기 위하여 이들은 나라 민족 전체가 이 행사를 합니다. 우리가 설날, 추석 이렇게 행사를 기억해서 가족들이 다 모이는 것처럼 이들은 이 절기 때에 그렇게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의 유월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유월절의 말씀을 지내는 것이, 이들은 유월절이, 이 유월절을 또 다른 말로 또 오순절, 초막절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들에게 희망과 구원을 줬다, 이렇게 해서 이들이 아주 이 날을 깊이 생각을 합니다. 그게 우리로 보면 1월 14일에서 15일 이틀 동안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 유월절에 이 출애굽할 때에 9가지 재앙 다음에 마지막에 10가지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모든 처음 난 것들은 사람이고 짐승이고 다 죽이셨거든요, 하나님께서. 근데 이 장자의 죽음을 면하게 해서 자기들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거기에 문설주에 바른 피를 보고 그 모든 처음 난 그 집안의 짐승이나 장자의 죽음이 그냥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했다, 넘어갔다. 이래서 이 날을 굉장히 귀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것을 기념할 때에 어떻게 하냐면 유월절 당일날 되기 전날에 장자들은 다 모입니다. 미리 모여서 음식을 맛있게 먹습니다. 먹고 유월절 되는 당일날에는 모든 사람들이 그 유월절에 먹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그 음식들이 있는데 장자는 일체 먹지 않고 금식합니다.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래서 장자는 아무 음식도 먹지를 않습니다. 근데 이들에게 참 놀라운 거는 이들이 먹는 음식들이 유월절날 먹는 음식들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양고기를 먹잖아요. 이들은 이제 양고기를 먹습니다. 양을. 그래서 양고기를 먹으면서 이들이 하는 것들이 무교병을 먹습니다. 무교병이라는 것은 누룩을 넣지 않는, 발효되지 않는 빵을 먹는 거죠. 이제 발효되지 않는 빵을 먹는다는, 빵이 발효가 돼야지 이게 부드럽고 맛있잖아요. 발효되지 않은 건 딱딱했어요. 먹기가 어려워요. 근데 발효되지 않는 빵을 먹고 또 한 가지 먹는 것이 쓴 나물을 먹습니다. 쓴 나물을 먹는데 그 쓴 나물을 소금물에 찍어서 먹. 이게 얼마나 먹기 어렵겠어요. 그죠? 우리도 보름이라고 나물을 만들었는데 그것을 간을 좀 세게 하면 짜면 못 먹잖아요. 근데 이들은 오히려 그 소금물에 두 번 찍어 먹습니다. 그러다도 쓴 나물인데 쓴 나물을 소금에 찍어서 이게 막 먹기 어려우죠. 완전 고통스럽습니다. 그렇게 먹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먹는 무교병을 먹는 이유는 이들이 왜 무교병을 먹냐면 발효되지 않았다, 누룩을 넣지 않았다, 부풀지 않았다. 이건 뭐예요? 부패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거나 부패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교만으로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키지 말라는 뜻으로 누룩을 넣지 아니하고 부패되지 않은 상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기억해야 된다는 뜻으로 무교병을 먹습니다.
그리고 또 이들이 쓴 나물을 먹잖아요. 그거 쓴 나물을 또 소금에다가 찍어서 먹는데 그 소금에 담궈서 먹는 것은 너무너무 고통스럽잖아요. 먹기가 어렵잖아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그것을 먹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던 이 시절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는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라. 근데 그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두 번을 찍어 먹거든요. 두 번을 찍어 먹는 것은 이들이 한 번은 육신으로, 한 번은 육신으로 거듭나고, 세례를 통하여 육신으로 거듭나고, 또 한 번은 영적으로 거듭난다. 이 두 번, 이게 그리스도인은 두 번 사는 자잖아요. 그죠? 우리가 육으로 태어났고, 육으로 태어나가지고 이 육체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례를 받으면서 거듭나는 모습, 두 번 거듭나서 내가 영적인 존재가 되잖아요. 영육간에 내가 다시 태어났대서 두 번을 찍어 먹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이 형식을 쭉 해요. 그러면서 이날 밤에 자녀들을 다 모여서 어른들이 자녀들에게 질문을 해요. 질문을 해요. 이 질문을 뭐 하냐면, 왜 우리가 무교병을 먹냐, 여기에 대한 질문을 하고, 근데 왜 우리가 쓴 나물을 먹냐, 여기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왜 우리가 두 번 찍어서, 다른 날은 그러지 않는데 왜 이 유월절에는 두 번을 소금물에 찍어 먹냐, 이 거친 음식 왜 먹냐 하는 질문을 딱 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그 질문 속에서 왜 이날 밤에 특별한 우리가 잔치를 벌이냐, 이 질문을 아이들에게 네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럼 아이들이 무교병은 왜 먹는 거, 그리고 쓴나물을 왜 먹고, 그리고 왜 두 번을 소금물에 찍어 먹고, 우리가 이 잔치는 왜 하냐, 이거를 아이들이, 어른들이 질문을 하면 아이들이 답을 하고, 그 답에 대하여 다시 어른들이 아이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또 다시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무교병을 먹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변하지 아니하고 나의 교만으로 부패하지 아니하도록 무교병을 먹고, 우리가 쓴 나무를 먹는 것은 애굽에서 그렇게 우리 모두가 힘들게 살았단다. 종으로 그렇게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선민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자유시켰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한 번 태어난 게 아니라 두 번 태어난 사람이다. 그래서 거듭난 자다라는 것들을 자녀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잔치를 베푸는 거예요.
이 유월절을 우리는 이 어떤 절기를 할 때에 그냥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 속에서 그냥 하나님 앞에 기껏 우리의 정성을 담았다고 예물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우리는 끝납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이 나를 오늘 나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에 대한 것을 자손 대대로 기억하며 큰 잔치를 베풀면서 그것을 기억되도록 이어가도록 자녀들에게 왜 이 행사를 하고 왜 우리가 먹는 음식 왜 먹냐, 평상시에는 맛있는 빵을 먹는데 왜 지금은 딱딱한 빵을 먹냐, 평상시에는 맛있는 나물을 먹는데 왜 우리가 쓴 나물을 먹냐, 이것을 뼛속까지 몸속까지 익히도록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그것도 자녀들이 자기 입으로 말하고 또 그들이 성장해서 또 결혼하고 아이를 낳으면 아이들에게 또 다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는 것이 유월절입니다. 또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의 부름 받았잖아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니까요. 우리 다 있잖아요. 나를 어떻게 부르셨나? 물론 교회에 처음 나와가지고 우리가 어제 그랬습니다. 우리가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 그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했는데, 우리가 믿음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유일한 이 방법이거든요. 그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고 우리는 그동안은 믿음, 나의 입술의 고백에 믿음에 머물러 있었잖아요. 나의 입술의 고백의 믿음에 머물러 있으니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서의 그 수많은 하나님의 능력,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랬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내 것이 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전혀 우리에게 나타나지가 않았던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부러워하고 오히려 그것을 동경하고 우리가 살았지 않나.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유월절에는 무교병을 먹고 주의 말씀을 우리가 부패하지 말고 왜곡시키지 말라는 뜻으로 먹는데 우리는 전혀 그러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왜? 내 스스로도 믿음이 자기 수준의 믿음, 나의 깨달음고 입술의 고백의 믿음으로 머물러져 있었기 때문에 전혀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조차도 하지 않, 나를 부르신 하나님, 여러분, 나를 부르신 하나님, 그 부르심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며 나의 믿음이 입술의 고백의 믿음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믿음으로, 순종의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우리가 순종할 수 있어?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 수 있어 하면 우리는 되돌아가고 주저앉아 버리고 오히려 애굽에 있어서 고기를 먹고 마늘을 먹은 날을 오히려 우리는 오히려 더 부러워하고 있지 않았나 하는 우리들의 모습. 여호와께서 나를 향하여 일하신 이 날을 기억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기억이 아니라 오히려 망각하고 싶은, 그래서 교회 안 다니고 싶고 세상 사람들의 말 속에서 넘어져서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보다 나를 그냥 좀 내버려 두세요. 하나님, 나 좀 내버려 두세요. 너무 힘들어요. 우리는 어쩌면 이렇고 있었지 않은 나를 돌아보니 참으로 부끄럽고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가 또 이 사순절 아침에 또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물론 그들이 무교병으로 인간의 교만함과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과 부패하지 말자고 먹기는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이잖아요. 그죠? 그들이 두 번을 쓴 나무를 소금물에 찍어 먹으면서 우리의 거듭난 삶을 기억하자고 하면서 실제로는 거듭나지 않았잖아요. 그죠? 육신으로 태어나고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태어나는데 전혀 예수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거듭나지 않았잖아요. 얼마나 자기들의 지금 하는 행동이 이게 자손 대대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심의 구원을 기억하기 위하여 유월절 제사를 드리면서도 자기들이 얼마나 왜곡돼 있고 얼마나 부패돼 있고 얼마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이게 우리 역시도 그렇다니까요. 내가 교회만 출석한다고, 나는 그래도 교회 출석하잖아. 나는 그래도 말씀 듣잖아. 난 그래도 너보다 나아. 우리는 이러면서 꼭 유대인들이 자기의 모순 속에 빠져 있는 것처럼 행사는 너무나 그럴듯하게 하죠. 유월절 행사를 일주일 동안 하니까. 왜냐하면 14일, 15일 이 유월절 행사를 하면서 바로 이어서 무교절 행사를 하거든요. 일주일 동안 합니다. 무교절, 유월절과 무교절이 같이 맞물려 있거든요. 누룩 넣지 않는 빵을 먹으면서 일주일 동안 있는다는 게 얼마나 고통이에요. 그죠?
행사는 너무 멋지게 해요. 하나님의 모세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한 그 하나님 기억하기 위하여 행사하는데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은 왜곡시키고 있다는 거죠. 우리 그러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나? 여러분, 성경이 내 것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끌어내서 불러냈던 아브라함 때부터 불러내어 가지고 창세기 12장을 기록해 나가잖아요. 아브라함이 입술의 고백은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왔다는 것은 이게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때부터 시작이었잖아요. 그때부터 시작이었고 75세부터 시작되어서 100세에 이삭을 낳고 그 이삭을 낳고 이삭을 또 바치고 그 다음부터 이어지는 수많은, 그래서 나중에는 그의 삶이 순종이 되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그 역사의 과정을 쭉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아브라함뿐 아니라 모든 신앙의 이 믿음의 선진들이 보여주는 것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잖아요. 야곱도 내가 나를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뭐 십일조를 드리며 뭘 하며 하나님만을 섬기고 막 고백을 했잖아요. 고백을 했지만은 20년 동안 훈련하고 난 다음에 라반의 집에서 돌아오면서 그의 한도뼈가 껴지면서 순종의 모습으로 걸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입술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한 그 순간부터 나중에는 말씀에 순종되는 믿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역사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나를 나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걸어가는 거거든요. 그럼 오늘 우리 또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나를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고 자기의 중심으로 살아가고 모든 것이 내 생각과 감정과 지식과 경험으로 살아가던 나를 하나님께서 불렀잖아요. 교회로, 말씀으로, 예수께로 불렀잖아요. 그 부르심이 시작인 거죠. 그 부르실 때, 그 부르심 속에서 내가 어떻게 믿음의 순종, 순종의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 이끌으신 그 은혜 속에서 나를 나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었나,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쓴나물이라는 가정이 있잖아요. 우리의 인생에 쓴 역사들이 있잖아요. 그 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었고, 이들은 모세를 통하여 우리를 이끌었다고 아주 모세를 최고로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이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을 통하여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역시도 나를 세상 방법, 내 중심적인 삶에서 이끌기 위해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준비하신 사람 속에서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왜? 우리를 통하여 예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갈 수 있으니까. 잠시 내가 예수의 역할을 했었죠. 왜냐하면 몸이 필요하니까. 우리는 보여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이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주기 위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신 것처럼 지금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아버지의 보좌에 앉아 계신데, 그 예수가 또 이 땅에 오는 거는 나를 통하여, 나의 육체를 통하여잖아요. 그래서 나의 육체를 입으신 그 예수의 이 말씀과 이 능력을 통하여 또 한 사람을 우리가 세워가잖아요. 그죠? 또 한 사람을 세워가고 그가 곧 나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오늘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사람으로 고백되어 가도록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가를, 나의 구원의 역사의 이 기억을 하나님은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나는 몰랐죠. 이스라엘 백성들 몰랐죠. 모세가 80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났어요. 80년 동안 하나님의 일하심은 모르는 거예요. 80세부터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들은 기억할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훨씬 전부터 그를 준비하시고 훈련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오게 하고 그들을 이끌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훈련, 하나님의 일하심, 이게 우리가 지금 느끼고 알고 있는 것은 아주 조그만한 거예요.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내가 엄마의 모태에 있을 때부터 나를 창조하시고 지으신 하나님, 이미 오래전부터. 그러면 우리의 걸어온 쓴 역사, 쓴나물의 역사가 있잖아요. 그죠? 인생의 쓴나물의 역사가 있습니다. 쓴나물의 역사, 이 역사들조차도 내가 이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왜? 나의 쓴 역사의 순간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다. 너무나 나를 잘 아는 하나님께서 나의 쓴 역사, 이 쓴나물 먹는 것이 그거를 먹는 거예요. 근데 그 쓴나물을 소금에 두 번, 소금물에 두 번 찍어서 먹는 거예요. 나의 육체의 태어남과 함께 나의 성령으로 다시 거듭남, 이 거듭남의 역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거듭났는가? 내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웠어요. 하나님 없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없는 것처럼 행동했잖아요. 하나님은 내 엄마의 모태에서부터 나를 창조하시고 지으시고 훨씬 그 전에 창세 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머리털조차 세신 바 되고 아시는 분인데 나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했잖아요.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어요. 그 부끄러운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기 위하여 오래전부터 훈련시키고 준비한 사람을 통하여 아버지에게로 오게 하고, 그 아버지에게로 와서 그 아버지에게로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되고, 이 예수가 나를 오늘 나되게 하기 위하여 2000년 전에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감당하시고 나를 위하여 피를 쏟으시고, 그 피를 쏟은 걸로 끝나지 아니하고 또 그는 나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나를 인도해 가시고 보혜사 성령과 함께 말씀을 또 허락했잖아요. 주셨잖아요. 근데도 우리는 이걸 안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각처의 교회를 세우셔서 교회를 통하여 이 말씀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를 알아가며 하며 말씀이 내 안에 새겨지도록 문설주에 피를 발랐잖아요. 이들이, 그죠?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피를 받아서 우리는 어떻게 마음밭에 이 말씀을 새기잖아요. 마음밭에 말씀을 다 새겨서 여기 보니까 아침까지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유월절날 양을 잡고 우슬초로 묶어서 그것을, 그 피를 문 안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 이것은 뭐냐면 철저한 순종이에요.
얼마나 궁금하고 얼마나 자기 호기심과 얼마나 생각들이 많겠어요. 철저한 순종 속에서 오늘 우리 안에 말씀이 마음밭에 다 새겨지면 이 말씀대로 내가 철저한 순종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유가, 왜 하나님이 나의 구원, 나를 구원하신 이 구원을 기억하라는 거는 내 몸이, 나의 말씀이 나의 삶이 되고 나의 인격이 되고 하나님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어서 내가 삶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나가는 거죠. 철저한 순종. 그래서 이것이 내가 삶이 말씀대로 순종되지 않을 때는 무지 힘들고 버거운데 내가 이것이 내가 삶이 돼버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힘들어요. 오히려 즐겁고 기대돼요. 오히려 즐겁고 기대된다. 이게 뭐냐면 나의 삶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격이 돼버린 거예요. 나와 그게 하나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안 힘들죠. 오히려 주일날 놀러 가고 어디 뭐 딴짓하면 더 내가 불편하고 힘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인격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말씀이 인격이 되어서 나가면 불편하지가 않다니까요. 말씀이 나의 인격이 되어서 삶으로 살면 오히려 그것이 능력으로 나간다니까요. 이걸 기억하라는 거죠. 나 안에서 능력으로. 나는 그냥 잠시 이렇게만 제스처만 취했을 뿐인데 그것이 다른 사람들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능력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기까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훈련시킨다. 훈련. 그래서 우리의 훈련 속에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나는 내가 어떻게 어떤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이 출애굽의 과정, 내 개인적인 출애굽의 과정이 있잖아요. 이 과정을 자녀들에게 매년마다 행사를 하며 전해주냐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그게 없잖아요. 오히려 교회 나가는 내 모습을 자녀들이 손가락질하고 가족들이 불평을 하고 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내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은 내가 과거에 그렇게 종되어서 살았던 모습, 내가 쓴 나무를 먹을 수밖에 없는 종되어서 살았던 그 모습 속에서 내가 이렇게 놓임받아 자유인이 되었던 이 모든 과정들을 자녀들에게 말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누구한테도 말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나의 삶이 덕이 되지 않으니까.
나의 삶이 그들에게 유익되지가 않으니까 말하지 못하고 있는. 하나님은 기억하라, 나 혼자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기억은 삶으로 살면서 다른 사람도 함께 기억돼요. 오히려 나의 출애굽의 과정도 내 스스로 망각하지 않았나. 나는 어떤 모습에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가, 나의 출애굽의 과정부터 한 번 더 깊이 생각하고, 내가 얼마나 허덕이며 살았는데, 내가 얼마나 거기에 노예가 되어서 내 스스로를 감당하지 못하고 힘들게 살았는데, 이제 내가 이렇게 자유하노라 라고 말할 수 있고, 그래서 나와 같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종에서 자유하게 하는 이 은혜 속에 거하기를 원한다고 우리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이 아침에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나를 향하여 나를 내게 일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되새기며 기억하며 우리의 고백이 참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고백이 참되다면 이 사건을 내 자녀들에게, 내 가족에게, 내 형제들에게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여호와의 구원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